Well, I'm trying to help you. Why won't you let me help you?
I don't want your help. I don't need your help.
짬뽕입니다. 전 지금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Yes, you do. Something's going on. You're sleeping with her, aren't you?
What's this interest you got in her?
My interest is in you, not her. She seduces people.
Are you sure about that? There can't be a mistake.
Only if you're the one who detective. Hazel, this is Nick. I told you all about him. Nick, this is Hazel Lockwood. You're the shooter, aren't you? How are you?
Can I speak to you for a minute, please?
Honey, would you wait for me in the car? I'll be right there. Goodbye, shooter.
Like to hang out with murderers or what? My glasses
Yes, of course I will. Look, I write about unusual people, and sometimes when I do my research, I get involved with them. Happened with you. You know, you did
오늘은 시무식에 가는 길입니다. 음. 오늘은 저희 짐퍼스트 식구들 시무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껏 코트도 입어보고 목폴라도 입어봤습니다. 자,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아, 화장실 갈 거야, 안 갈 거야?
가야지!
아, 화장실 가.
여기는 지금 라온 라온 웨딩홀에 나와 있어. 네, 안녕하세요. 마자티비의 마자형입니다. 마자형! 네, 오늘 저희 회사 시무식이 있어가지고 라온 웨딩홀에 왔는데요. 네, 옆에 계시는 분은 네. 오, 괜찮아? 야, 여기 근데 왜 이렇게 이뻐?
그니까 진짜 예쁘다.
우와, 여기 너무 이쁘죠?
어, 나
배불러서 그래요, 지금. 배불러. 김밥이랑 떡볶이 먹고 왔어요.
이 프랑스 사람들은 이렇게 먹는데요. Jesus Christ.
Jesus Christ가 프랑스어로 뭔가요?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한 거 보고 싶다.
아니 이게 벽에 기울여야 되는데
와.
이것 봐, 이게 점점 떼진다니까요?
그거 그러면 지적하지 말고 너가 한번 따라봐.
아니, 지적 당해서 맡긴 거예요?
그래?
오.
술 많이 따라 보셨나요?
뭐 하는 거야? 아니요.
이게 이게 와우.
어, 딱이다. 오.
택시에서 내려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뭐해 자깅이? 응? 자깅이 뭐합니까? 뚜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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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리야. 안녕하세요. 뚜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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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구닥. 또 말을 타고 있는 주원이. 자, 뚜구닥 뚜구닥 앞에 봐. 음, 해봐. 음, 야, 뚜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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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리야. 아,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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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음, 야, 잘생겼다, 주원이. 앞에 봐. 음, 잘생겼어요. 할 말 있어, 할 말? 음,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뭐라고? 보고 싶다? 누구, 누구 보고 싶어? 보고 싶, 차! 아빠 차 보고 싶다. 아빠 차. 아빠 차 타고 갔어요, 지금. 주원아. 두구닥, 두구닥. 주원이 차 타자. 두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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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닥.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 어디? 히, 집으로 가자고? 오케이, 집으로 간다. 꽉 잡아. 재밌어요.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주원님? 어디, 어디 가자고요? 집에? 오케이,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간다. 집으로. 오케이. 집 도착. 자, 어머니한테 인사해요. 어머니한테. 엘리베이터 타고 싶다? 에, 어디? 엄마 있는 데로 가자고? 뭔데 거기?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뭔데? 거기 뭔데? 엄마 있는데 뭔데? 자, 이제 간다. 꽉 매. 안전벨트 꽉 매. 됐어? 오케이. 간다. 자. <laughs> 오케이. 자, 엄마한테 왔어요. 인사해야지.
인사.
인사.
인사해, 어머니한테 인사해야지. 뽀뽀해줘, 뽀뽀. 뽀뽀. 오케이, 내려와 이제. 자, 아니 아니 잠시만. 어. 아, 지금 회원이랑 커피 사러 나왔습니다. 운동 끝나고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진짜 맛있습니다. 인정?
인정.
인정.
개인정.
개인정? 오케이, 인정. Good. 오늘 운동 힘들었나요?
개 힘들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힘들었나요?
그냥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인정?
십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커피는 투썸 플레이스인가요?
커피는 스타벅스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투썸 직원으로서 하고 싶은 말.
케이크도 파리바게뜨가 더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개인정.
네. 마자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지금 음, 집에 와서 저녁을 먹고 어, 이제 자려고 합니다. 음, 현재 시각, 어, 현재 시각은 새벽 열두 시입니다. 자정입니다. 자정. 자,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저의 주말이. 음, 여러분들도 순식간에 사라졌겠죠? 음, 이 소중한 시간 되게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소중한 시간 소중하게 보내기 위해 하루하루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노력? 네, 하루하루 그냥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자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맞아요.